우리 집 주치의와 함께하는 시간 데일리 건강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우리 집 주치의는요, 신경외과 전문의십니다. 우종윤 원장 소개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신경외과 전문의 우종윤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네.
네, 오늘 어떤 주제로 얘기 나눠볼까요?
네, 제가 오늘 준비한 주제는 척추 종양에 관한 내용입니다. 척추 종양은 크게 전이성 척추 종양과 원발성, 척추 자체에서 발생하는 원발성 척추 종양으로 나뉘는데, 이제, 원발성 척추 종양이란 척추 내에서 척추를 이루고 있는 여러 가지 구조물들, 뼈나 신경이나 신경을 둘러싸고 있는 신경막 등 여러 가지 구조물에서 자체적으로 발생하는 것이고, 전이성 척추 종양은 말 그대로 다른 곳에 발생한, 우리 몸의 다른 장기에서 발생한 암들이 전이가 되어서 척추 쪽으로 옮아와서 생기는 종양을 말합니다.
네. 그렇군요.
예.
사실 종양이라는 게 전신 어디든지 생길 수 있는 건데 척추에도 생길 줄은 몰랐습니다. 자, 오늘은 척추 종양에 대해서 자세히 들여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좀 많은 분들이 헷갈려하는 부분부터 질문을 좀 드릴게요. 척추 종양이 한마디로 암인 건가요?
우리가 보통 종양을 두 가지로 나누는데 암과 양성 종양으로 나뉩니다.
네.
그래서 암이란 건 악성 종양을 뜻하고요.
네네.
그래서 척추 종양 중에는 양성 종양도 있고 악성 종양도 있기 때문에 척추 종양 자체가 무조건 암이다 이런 것은 아니고, 두 가지 중에 양성, 악성 어느 것이든지 다 발생이 가능하다는 거죠.
네네. 아, 그렇군요. 그러니까 암이라는 건 악성 종양을 암이라고 하는 거고, 양성도 척추 종양이 또 생길 수가 있다라는 말씀이신 거고.
예. 예.
근데 앞서서 척추 종양을 지금 원발성과 전이성 두 가지로 말씀을 해주셨는데, 그럼 이건 뭐 전이성 종양은 뭐 악성 종양이고 원발성은 뭐 양성이고 이렇게 딱 정해진 게 있습니까?
예. 전이성 종양의 경우 우리 몸의 다른 장기에서 발생한 것이 이동해서 피를 타고 혈행성으로 전파가 된다든지 림프절을 타고 와서 전파가 된다든지 이런 식으로 전이가 된 것이기 때문에 그 자체로 악성 종양입니다.
네. 아,
전이성 종양은.
그렇군요.
그러나 원발성 종양 같은 경우에는 종양의 성격에 따라서 악성도 있을 수가 있고 양성도 있을 수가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전이 된 척추 종양은 무조건 악성인 거고, 원발성은 양성일 수도 있고 악성일 수도 있다라는 말씀이시고, 그러면 전이성 종양의 경우는 어떤 암이 좀 전이가 잘 될까요?
예. 예. 보통 우리 몸의 다른 장기에서 발생했을 때 척추 전이가 잘 되는 종양은 주로 폐암이나 유방암, 전립선암, 신장암, 간암 등에서 특히 척추 전이를 잘 일으킵니다.
네. 그러면 전이가 되기 전인 원발암 성격에 따라서 이 척추 종양 양상도 좀 달라집니까?
원발성 암에 따라서 뭐 차이가 있긴 하지만 척추 전이가 발생하는 경우에는, 그리고 또한 전이가 이미 발생했다는 전제하에 우리가 보통 암을 단계를 뭐 1기, 2기, 3기, 4기로 나누잖아요. 그런데 전이가 됐다는 건 4기를 뜻합니다.
네네.
그래서 이미 나쁜 상태이고 그 종양이 척추의 어떤 위치에 전이가 되고, 그리고 그 전이된 암이 신경을 얼마나 누르고 이런 것에 의해서 성격이 차이가 나지, 뭐 그 종양 원인 자체는 큰 차이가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아, 음, 음, 음.
예.
그렇군요. 자, 일단은 전이성 척추 종양에 대해서 먼저 질문을 드렸고요.
예.
또 하나가 원발성 척추 종양도 있습니다. 이것도 좀 간략하게 설명부터 좀 부탁을 드릴까요?
이제 뭐 원발성 척추종양에 대해서 말씀드릴 때 첫 번째로 제가 척추종양이라고 했는데, 이 척추종양이 두 가지로 크게 나뉩니다.
네. 네네.
척추종양과 척수종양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척추종양이라는 것은 뼈대를 말하는 것이고, 척수종양은 그 뼈 안쪽에 있는 신경과 그 신경을 둘러싸고 있는 신경막, 그 세포들에서 원인이 돼서 발생하는 종양들을 이야기합니다.
아, 그렇죠.
다 뭉뚱그려서 이제 척추종양으로 보긴 하지만, 척추종양은 그러니까 주변 조직들, 뼈나 인대, 관절 부분에서 생기는 종양들이고요.
음, 음.
예.
그렇군요. 주로 그러면 척추 중에서도 어느 부위에 좀 많이 발병을 하나요?
종양의 종류에 따라서 발생하는 위치가 차이가 있긴 하지만 가장 많은 비중을 차지하는 종양은 일단 전이성 종양입니다.
네.
그래서 전이성 종양이나 원발성 종양 중에서 가장 많은 비중을 차지하는 또 수막종이나 신경초종, 이런 세 가지에 있어서는 가장 흔한 부위가 흉추, 등뼈 부위입니다.
아, 네네. 음, 음.
그래서 흉추, 요추, 경추 순으로 빈도가 많게 나타납니다.
네. 말씀하신 수막종 그리고 신경초종 이거는 무엇을 말씀하실까요?
예. 이제 수막종이라는 것은 우리 척추의 신경이 위에서부터 머리에서부터 쭉 내려가면 신경을 둘러싸고 있는 보호막이 있어요.
네.
그걸 신경막, 경막이라고 하는데, 그런
음, 네.
경막세포에서 유래돼서 암으로 발생하는 종양으로 자라나는 것을 수막종이라고 하고, 신경 내부에 신경을 둘러싸고 있는 신경 껍질 세포, 그런 부분이 있는데 거기에서 발생하는 것이 신경초종입니다.
아, 네. 그런 것들이 가장 빈번하게 많이 발생하는 부위가 지금 흉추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흉추에 많이 발병하는 이유가 혹시 있습니까?
예, 예, 예. 흉추 쪽이 이제 큰 혈관이 많고, 우리 몸에서 심장에서 나와서 바로 흉추 쪽으로 가는 큰 혈관이 있는데, 그런 혈관 때문에 전이성 종양의 발생 빈도가 높고, 그 외에 뭐 원발성 종양이 가장 흔하게 발생하는 원인은 정확하게 알 수는 없고 조사를 해보니까 흉추 쪽이 많더라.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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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군요.
그렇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런 척추 종양이 발병했을 때 어떤 증상들로 좀 호소가 되는지도 여쭤볼게요.
보통은 이제 아주 크게 자라서, 종양이 크게 자라서 신경을 압박하고 누르고 이러는 경우에는 이제 통증으로 내원을 하시고요.
통증. 네네.
통증을 넘어서서 하지 마비나 다리에 힘이 떨어진다든지 뭐 대소변 장애가 생긴다든지 이렇게 돼서 오시는 분들이 발견돼서 자기가 증상을 자각해서 병원에 오시는 분들은 그런 분들이 많고, 그 외에 일반적으로 허리가 아프다, 등이 아프다, 이런 그렇게 해서 오시는 분들이 흔치는 않은데, 통증이 오래 간다, 내가 이제 아프고 물리치료를 받아보고 여러 가지 약도 먹어보고 했는데도 계속 아프다, 이렇게 통증으로 오시는 분들이 가장 많고, 또 혹은 건강검진상에서 이제 우연찮게 발견돼서 오시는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
아. 아. 네. 그렇군요.
네.
근데 종양이 생기는 부위가 지금 척추 쪽이잖아요.
네.
그러면 일단 기본적으로 통증을 말씀하셨기 때문에 통증이 또 척추 쪽으로 <laughs> 일단은 생길 텐데 그러면 아무래도 뭐 허리 디스크나 협착증 같은 다른 질환으로 오해도 좀 많이 하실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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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척추에 생긴다는 것은 이제 뼈대에 생긴다는 이야기인데, 그런 전이성 종양 같은 경우에는 척추뼈로 많이 전이가 됩니다.
네. 네네.
그런 경우에는 그 자체 척추에서 발생하는 기인하는 통증으로 내원하십니다.
네네.
그 등통증, 허리 통증으로 내원하시는 경우가 많고, 그리고 그 뼈에서 자라난 종양이 많이 자라나서 신경을 지나가는 길까지, 신경관까지 밀고 들어갈 경우에 디스크처럼 이렇게 다리 쪽으로 통증이 있다든지 허리 통증이 심하다든지 이렇게 해서 오시는 분들이 있고, 수막종이나 그 신경초종 등 이런 원발성 종양 같은 경우에는 점점점 크기가 커짐에 따라서 또한 신경을 압박해서 디스크와 같은 증상을 일으키기도 합니다.
네네. 네네. 네. 아. 아, 등 쪽, 허리 쪽 통증이 느껴지면 사실 대수롭지 않게 좀 넘기시는 경향이 있어서 만약에 그 통증이, 그 증상이 척추 종양인데 요걸 그냥 단순히 허리 통증으로 생각하고 혹은 등 통증으로 생각하고 방치를 했을 때 혹시 다른 문제로 좀 발전할 수가 있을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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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종양 크기가 크지 않은 양성 종양의 경우에는 신경이 심하게 눌리기 전까지는 아무런 증상이 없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래서 단순히 허리 통증이 있다.
아,
내가 일반인들도 허리 통증은 자주 있지 않습니까?
네네.
허리 무리하고 나서 허리가 아프다든지 이런 식으로 통증 호소하시면서 병원 오시는 분들이 간간히 있는데, 대부분은 집에서 자가로 파스를 붙이거나 따뜻하게 찜질을 하거나 사우나를 간다든지 이렇게 해서 자가 치료를 하시는데, 그런 치료를 해도 호전이 되지 않고 약을 먹어봐도 호전이 되지 않는 통증이 오래 가는 경우, 오래 지속된다는 게 이제 좀 애매하긴 하지만 적어도 한 2주 이상 증상이 계속 지속되는 경우에는 치료에 반응이 없는 증상이 오래 간다.
네네. 맞아요. 네. 네. 아,
이런 경우에는 와서 자세히 한번 검사를 해보시는 게 좋습니다.
네.
그리고 이전에 완치된 암이라도 암 병력이 있으신 분들이 특별한 원인 없이 갑자기 허리나 등 통증이 생기는 경우에는 전이를 한번 의심해 볼 만은 합니다.
그렇군요. 그렇군요.
근데 원발성 같은 경우에는 양성이 올 수도 있고 악성이 올 수도 있다고 하셨는데 양성이었다가 악성으로 혹시 진행이 될 수도 있습니까?
예. 예. 자, 양성과 악성의 차이라는 것은 우리 몸에서 이제 양성 종양과 양성 종괴, 덩어리죠.
네. 네네.
종괴와 암의 차이는 그 발현 속도, 자라나는 속도에 있어서 차이가 나고, 악성이 아무래도 훨씬 빠르게 자라나고, 그리고 몸의 다른 곳으로 전이가 될 수 있는가 하는 이제 문제가 있는데, 척추 종양에 있어서는 척추 종양이 몸 다른 부분으로 전이가 되는 경우는 거의 드뭅니다.
네. 네네.
악성이라 할지라도. 그러니까 신경계에서 나타나는 악성 종양은 대부분은 머리나 그 척추, 신경계 내부에서만 하고, 그 신경 기원이 아닌 다른 세포들에서 생기는 종양 같은 경우에는 이제 물론 몸의 다른 부분으로도 전이가 될 수가 있겠지만, 대부분은 척추 신경계 내에서 다시 재발하거나 전이가 되게 되는데, 양성이었다가 악성으로 가는 경우가 흔하진 않습니다.
아,
아주 없는 것은 아니지만 점점점 재발이 되면서 악성도가 높아지는 경우가 있기는 하지만 그 양성에서 악성으로 되는 경우는 흔치는 않습니다.
네. 음. 아, 그러니까 그렇게 변하진 않지만 그러면 악성인 것을 양성으로 잘못 뭐 판별을 하는 경우도 있을까요?
예. 우리가 이제 척추 종양이 있을 때 어찌됐건 간에 척추관, 신경관, 척추뼈 내에 종양이 있을 때 그것을 진단하는 가장 정확한 방법은 MRI입니다.
네.
그래서 MRI 검사를 해서 거기에서 이제 어떤 덩어리가 있다, 이것이 신경을 압박하고 있고 신경계에 영향을 미치고 있다 하면 그 종양을 정확하게 진단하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 MRI 검사라든지 추가 검사가 필요하고, 거기에서 일단 한 8, 90% 추측은 하고 들어갑니다.
네. 음, 네.
그러나 가장 정확하게 100% 정확한 진단을 내리기 위해서는 덩어리를 떼내서 그 덩어리를 조직 검사를 나가봐야 돼요.
네. 음, 네.
우리 그 해부병리학과 선생님들이 하시는 주된 일인데, 조직 검사를 해서 거기에서 어떤 종양인지, 그러니까 어떤 세포에서 기인한 종양인지, 그리고 악성도는 얼마나 높은지, 이런 것에 따라서 향후 치료 방법이 달라지게 됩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추측보다는 일단은 정확한 검사부터 받아서 진단을 정확하게 받아보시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척추 종양, 그리고 어떤 척추 종양인지 진단을 받으면 어떤 치료법들이 또 적용이 되는지도 좀 알려주세요.
예. 예. 사진상에서, MRI상에서 양성 종양이 이제 심하게 의심될 경우, 양성이라고 생각되어질 경우에는 크기가 작으면 일단 지켜보기도 합니다.
네. 네. 그렇군요.
그리고 전이성 종양이라고 할 경우에는, 전이성 악성 종양이라고 할 경우에는 이전에 암이 있으셨던 분들은 거기에 대한 치료가 우선이 되고, 척추 전이성 종양이 크기가 많이 자라서 그것이 심한 통증을 유발하거나 아니면 신경을 누르거나 이럴 경우에는 수술이 필요할 수가 있고요.
음, 네. 음, 네.
그렇지 않고 우선 발견되기만 했다, 아무런 증상 없이 발견되기만 했다고 하는 경우에는 기존의 암에 대한 치료가 우선입니다.
네.
기존 암이 전이가 되었다면 보통 항암 치료를 하거나 이러시는데 그것이 척추 자체에도 영향을 미쳐서 치료가 같이 되고요.
아, 그렇죠.
그리고 또 혹은 척추 내에 방사선 치료를 하기도 합니다. 전이성 종양 같은 경우에는.
네.
그리고 원발성 암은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양성인 경우에는 크기가 작은 경우에는 우선 지켜보고 주기적으로 MRI를 다시 찍어봐서 이것이 얼마나 자라는가.
아,
양성 종양은 아주 천천히 자란다고 말씀드렸던 것처럼 신경을 누르지 않고 천천히 자라서 아무런 증상을 일으키지 않는다면 굳이 수술을 한다든지 어떤 치료가 필요한 것은 아닙니다.
네네.
네.
아, 그러면 전이성은 뭐 항암 치료가 무조건 들어갈 테고요.
네. 네.
원발성인 경우에 만약에 양성이면 그러면 사실 이게 증상이 없으면 지켜본다고 하셨는데 만약에 증상이 있으면 어떻게 치료하십니까?
예. 예. 양성 종양이 증상이 있는 경우에는 수술적 치료가 원칙이죠.
네. 아, 떼내야 되는군요.
예. 예.
아, 그러면 그건 수술만이 답인 겁니까? 아니면 약물 치료라든지 뭐 다른 물리 치료라든지 필요가 없는 건가요?
<laughs> 다른 치료로 없어지거나 좋아지진 않습니다.
아, 악성일 경우에는 어떻습니까, 그럼?
악성도 대부분은 수술적 치료가 원칙입니다.
음,
거기에 이제 추가 치료가 들어간다든지 아니면은 이제 수술이 상당히 어렵거나 힘든 부위, 이런 수술을 하면서 신경 손상이 반드시 동반된다.
네.
이런 경우에는 이제 다른 치료 방법으로 할 수가 있지만 아무래도 수술보다는 효과가 못한 것이 사실입니다.
음, 그렇군요. 근데 이게 양성이 사실 순한 종양이잖아요.
예.
근데 그러더라도 혹시 치료를 받고, 그러니까 수술적인 방법으로 떼내고 나서도 재발은 할 수 있는지도 좀 궁금한데요.
네. 재발은 가능하지만 재발 속도가 빠르지 않다는 것이 양성종양의 특징이죠.
네.
그래서 처음 수술을 하시고 나서 한 10년 후에 재발을 했다든지 이런 식으로 천천히 자랄 수가 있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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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약에 다시 재발을 하면 똑같은 방법으로 또 제거를 하는 겁니까?
그때도 또 크기가 커져서 문제가 된다면 똑같은 방법으로 수술을 해야 되는데 동일한 부위에 수술을 했던 부위에 재발을 하는 경우에는 아무래도 수술이 좀 더 어려울 수가 있습니다.
음, 네. 아, 그렇군요. 다른 부위에도 그러면 재발할 수가 있나요?
네, 척추 축 내에서는 어디든지 발생할 수가 있는.
거의 전이된 느낌으로 재발이 되는군요.
네, 예,
양성 종양도. 하지만 악성은 아니기 때문에 안심은 하셔도 된다는 거고.
네.
수술 후는 뭐 어떤 주의사항 같은 게 있을까요? 관리법이라든지.
보통 환자분들이 수술을 하게 되는 경우가 단순 통증도 있지만 신경이 심하게 압박되어서 정말 다리 마비가 온다든지 이런 신경학적 증상이 있어서 수술을 하시게 되는 경우가 많고요.
네. 네네.
그래서 수술 중에도 신경 손상 위험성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특별히 의사가 잘못해서 신경을 자른다든지 이런 일이 있지 않더라도 수술을 하면서 정상 신경 조직과 종양 조직을 분리를 해야 되는데, 이렇게 분리하는 과정 중에서 아무래도 신경을 조작하니까 그로 인해서 신경이 미세하게 손상을 입고, 그래서 수술 이후에 힘이 빠진다든지 어떤 경우에는 다리의 감각이 둔해져서 잘 못 느낀다든지 이런 경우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
음, 아, 네네. 네. 음,
그래서 수술 후에는 그에 대한 재활치료, 이런 신경계 재활치료가 필요하게 되는데, 예를 들자면 제가 예전에 수술했던 분 중에 한 분은 이제 등 쪽에 있는 척추 종양, 양성 종양이었고 수막종이었습니다.
아. 네네.
그래서 수막종에 대한 수술을 했고, 그 환자분이 처음에는 다리가 힘이 떨어져서 오셨어요.
네.
어느 순간 갑자기 힘이 빠지는 증상으로 오셨었는데, 그래서 수술을 해서 전체 종양 조직을 다 제거를 하고 신경 손상은 수술 시야에서는 없었는데, 하시고 나서 적어도 한 대여섯 달 정도 계속 다리에 감각이 없어서 이게 차츰차츰 회복되시긴 하셨는데요.
아. 네. 어.
처음에는 거의 감각이 없고 다리 인지 능력이 떨어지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다리를 이렇게 움직이는데, 예를 들어서 한쪽에 보통 증상이 많이 나타나는데 오른쪽 다리를 움직이는데 다리를 움직이고 있는지 모르겠다.
아. 네네.
발을 디디고 서 있는데 느낌이 안 든다.
어. 네.
이런 인지 부조화도 생기기도 하고, 아예 감각이 떨어져서 이렇게 세게 꼬집거나 해도 그냥 만지는 정도 느낌만 난다든지 이러신 경우도 있어요.
음. 아.
그래서 그런 것에 대한 재활치료가 필요하게 됩니다.
네. 그리고 또 하나 좀 확인을 하고 싶은 게요. 아무래도 수술을 하고 나서 치료가 됐더라도 그런 병력이 있으셨던 분들, 그러니까 척추 종양에 대한 병력이 있으셨던 분은 재발이 안 됐지만 그래도 주기적으로 혹시 검사를 받을 필요가 있는지도 좀 여쭤보고 싶어요.
네, 이제 저희가 척추 종양에 대해서 수술을 하고 난 이후에는 잘 적출이 되고 전체 적출이 됐더라고 하더라도 초기에는 6개월 이후, 그리고 그 이후에는 1년에 한 번씩 검사를 해봅니다. MRI 검사를 해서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바와 같이 허리에 생겼더라도 등에 또다시 생길 수가 있고 이제 위치를 바꿔서 생길 수가 있기 때문에 전체 척추를 한 번에 찍어서 최소한 1년에 한 번씩 검사를 해보시는 게 원칙이고, 우리가 악성 종양이 있을 경우에 암 치료를 받으신 분들은 뭐 수술을 하고 항암 치료를 하고 이렇게 해서 암이 다 없어졌다고 판별되고 난 이후에도 5년 동안 추적 관찰을 합니다.
네.
그분들은 이제 그런 것처럼 척추 종양도 마찬가지로 5년 동안 추적 관찰을 해서 이상이 없으면 그때는 일단 졸업장을 받게 되는 거죠.
아. 아, 그렇군요. 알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척추 종양에 대해서 살펴봤는데요. 아, 사실 종양하면 나와는 상관없는 일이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사람 일은 모릅니다. 여러분 미리미리 관리하시고 미리미리 관심을 갖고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지금까지 신경외과 전문의 우종윤 원장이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말씀 감사합니다.